영리한 자만이 즐기며 먹는 법을 안다. 브리아 샤바랭의 말입니다. 이분은 이런 말도 했습니다. 당신이 무엇을 먹는지가 당신이 어떤 사람인지 말해준다. 안녕하세요. 쓸모있는 정보 읽어드리는 마틴입니다. 오늘 서울의 한 호텔에서 미쉐린 가이드 서울 2020을 발표했습니다. 서울 맛집 60곳이 담겨 있고요. 정식 이름은 미쉐린 가이드 서울 2020 빕 구르망 리스트. 발음이 좀 어렵죠. 한국 뜻으로 합리적인 가격의 식당이라고 합니다. 가격이 합리적인지는 여러분들이 판단해 보시길 바랍니다. 워커힐 호텔에서 발표식이 있었고요. 작년보다 4곳이 더 많아졌다고 합니다. 미쉐린 본사에서 말하는 합리적인 기준은 어떤 것일까요? 각 나라의 경제 수준에 따라서 가격을 기준으로 하고 그 외 요소들을 포함을 한다고 합니다. 리스트는 제 블로그에도 있고요. 미쉐린 본사 홈페이지에도 한국어로 무료 다운받게 되어 있습니다. 미쉐린 가이드 서울의 빕 구르망 레스토랑 제일 중요한 기준을 합리적인 가격이라고 했는데 다른 나라와도 비교해 볼까요? 유럽은 35유로, 미국은 40달러, 일본은 5,000엔, 한국은 35,000원입니다. 근데 올해 45,000원까지 상한선을 높이면서 4곳이 추가가 된 듯 하다고 합니다. 길거리 가시다가 미쉐린 마스코트 아시죠? 이름이 비벤덤인데 그 친구 얼굴이 붙어 있다면 그 레스토랑은 기억해 두셨다가 좋은 일 있을 때 예약을 하셔서 가볼 만한 가치는 있을 것 같습니다. 이렇게 생겼죠. 선정된 가게에 이 로고를 부여한다고 합니다. 서울에도 이제는 조금씩 맛집들이 증가하는 것을 보면 브리아 샤바랭의 말처럼 영리한 사람들이 많아지는 걸까요? 라고 되묻고 싶습니다. 오늘 하루도 맛있는 시간 가지시고요. 마틴이었습니다.